안녕하세요. DoHajiTV의 디자이너 DoHaji입니다. 지난번에 제 옷장 속 아이템들 중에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들로 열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었는데 여름 기본템도 소개를 해주세요 라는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엔 한여름까지도 쭉 입을 수 있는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제 옷장 속에서 정말 여름마다 꺼내 입고 이 아이템만 있으면 여기저기 매칭해서 입기에 좋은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 열두 가지로 많이 추려서 가져와 봤어요, 오늘. <laughs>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아이템은 린넨 자켓이에요. 지난번에 린넨 자켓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떤 컬러의 린넨 자켓이든 여름에 잘 입게 되잖아요. 그 중에서 베이지 컬러의 자켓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여기저기 매칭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블랙 여름 가디건을 준비를 했어요. 에어컨이 많이 빵빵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긴팔 하나 정도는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방에 쏙쏙 집어넣을 수 있는 블랙 가디건 하나 준비를 했고요. 상의는 첫 번째 화이트 티셔츠. 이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화이트 티셔츠는 정말 사계절 내내 가지고 있으면 정말 잘 입는 아이 중에 하나잖아요. 여름이다 보니까 이 넥라인이 좀 잘 보이는 뭐 유넥이나 브이넥, 뭐 스쿱넥 이런 것들을 입어주시면 좋아요. 다음은 스파게티 스트랩의 sleeveless 블랙 베이지 컬러, 유넥의 sleeveless 화이트 티셔츠까지 준비했어요. 이런 아이템은 여름 자켓 안에 이것 하나만 입어주면 만사 오케이예요. 마지막으로 하늘하늘한 화이트 블라우스까지 준비해보았어요. 청바지에 입으면 캐주얼하게, 슬랙스에 입으면 오피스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한여름까지도 잘 입게 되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팬츠는 아무래도 데님은 사계절 내내 놓칠 수 없는 아이템이잖아요. 그 중에서 좀 여름에는 밝은 컬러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청과 화이트 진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슬랙스는 가장 기본 컬러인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스커트는 플리츠 스커트 정말 다양하게 매칭해서 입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많은 컬러 중에 화이트 컬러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밝은 컬러를 입어주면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밝은 컬러 위주로 좀 준비를 해보았어요. 이렇게 총 열두 가지 아이템인데요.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얼마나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할게요. 소매 부분은 자연스럽게 돌돌 말리는 느낌으로 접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실루엣을 잡을 수 있어요. 단추를 모두 잠궈주면 답답하기 때문에 넥라인이 보이도록 단추를 풀어주면 답답하지 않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안에 all black으로 입어주고 이렇게 블랙 벨트 하나만 해줘도 또 다른 룩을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벨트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블라우스를 팬츠 안에 넣거나 빼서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벨트를 이용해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 분위기가 바뀌거든요. 하나의 옷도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으로 입기보다는 다양한 방법으로 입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렇게 베이직한 기본템만으로도 정말 다양한 매칭으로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거 느껴지셨나요? <laughs> 이런 베이직한 기본템에 트렌드 아이템을 같이 매칭을 해서 입어주시면 정말 무난하게 너무 튀지 않게 입을 수 있으니까 꼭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 없으시다면 한번 장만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옷장 속에 분명히 잠들어 있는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옷장 이렇게 뒤져보셔서 모아 모아서 한번 이렇게 기본 스타일로 매칭을 한번 해보시면 베이직하지만 조금은 달라 보이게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